카레 가자. 카레. 카레. 카레 가자. 너무 좋다, 날씨. 우와.
여기 리조트네, 왼쪽에. 그런 거 안 물어봤네.
아련한 눈빛이야? 어? 아련한 눈빛이야, 카레? <laughs> 귀여워. 거기 아닌 것 같아, 카레야. 일로 와. 길을 가는 거구나.
아이고, 엄마 아빠. 왜 혼자?
어, 여기 강아지 이거 써있네? 좌측 오솔길? 어. 와, 시원해. 우와, 멋있다.
우와.
당근이지라는 말이 뭔 뜻인지 알잖아.
어. 응.
그래서 초등학교 때 그때는 막 내 지금 모르는 애들이지만 친했던 친구가 있는데 걔랑 그런 둘만의 암호를 엄청 많이 만들었거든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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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등학교 때? 우리 초등학교 때 당근이지라고 썼나?
응. 그거 언젠데? 유치원이야?
아니?
중학교 때?
더 어른일 때 아니야?
응? 아니, 나 초등학교 때인데?
엑스맨 나올 때 당, 당, 당연하지 썼나?
그 이천 년대 초반일걸?
당근이지라는 말을?
그래. 나 무조건, 난 무조건 나 초등학교 때야.
응, 진짜? 자기 초등학교 때 나 중학생이었을 수도 있잖아.
한 살밖에 차이 안 나는 거 내 초등학교 오 학년 때.
그거 알지?
내가 근데 정확하게 기억해.
고등학교 때 만약에 내 초등, 내가 고등학교면은 자기 중학생이잖아.
초등학교 오 학년 때. 그지?
중학교면은 고등학교 넘보지도 못한 거 알지? 쳐다도 못 봤던 거 알지?
네네.
눈도 못 마주친 거 알지?
네네.
지금은 많이 좋아진 줄 알아. 자기가 내 눈은 쳐다볼 줄 알잖아. 그래서 당, 당근이지라는 말 대신 뭘 썼는데?
말밥이지. 근데 다들 당근이지 이러니까
응.
우리는 다르게 하자.
응. 근데 왜 말밥이야?
당근, 당, 말이 이제
당근, 어머, 어떡해.
그때 초등학교 때는 그랬다고. 막 피씨방도
응.
걔랑 다른 반이었어. 그래서 막 이제 조회가 이게 종례가 다르게 끝나니까 무슨 뭐 물고기 이렇게 지나가는 피씨방으로 막 또 피씨가 그 피씨는 아닌데 그래서 막 이제 누가 먼저 끝나가 있으면은 위에 창문에다가 막 이렇게 막 이러면서 막 피씨방 가자고 막.
응. 어, 응, 응. 어렸을 땐 그런 말 하잖아.
근데 걔가 전학 갔을걸 중간에? 초등학교 중학교 때 전학 갔나? 초등학교 때 전학 갔나?
진짜? 그렇게 절친이었는데?
그때 진짜 거의 제일 친했었나?
운 거 아니야? 말밥이지. 너무 웃긴다. 말밥이지?
갑자기 생각나. 말감 당근 말이 많아서 당, 당근이 어쩌고 하길래 막 그냥 딱 생각나.
어, 어. 말밥이지? 바람을 느껴봐.
시원하지요, 카레. 카레야. 카레? 시원하지요. 카레, 엄마 간다. 안녕.
엄마, 엄마 도망가면.
<laughs> 엄마를 놓칠 수 없지.
뭐야, 뭐야. 어이구. 안 돼, 안 돼, 일로 와.
일로 와. 이제 가자. 카레, 가자.
옳지.